안녕하세요, 레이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것은 탑마이가 아니라 미드마이입니다. 그냥 미드마이 강의는 아니고 라인마이의 새로운 빌드를 발견했는데 top에서는 쓰기 힘들다 보니 미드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물론 미드에서 쓰는 게 더 좋다는 거지 top에서 못 쓴다는 뜻은 아닙니다. top에서 쓰고 싶으시다면 조건이 있습니다. 다리우스, 가렌, 세트처럼 뭐 이렇게 맞다이가 강하고 라인전을 질 확률이 있는 챔피언들 상대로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렐리아, 야쏘, 뭐 사일러스 뭐 이렇게 top mid를 왔다 갔다 하고 마이가 충분히 싸워서 이길만한 애들 상대라면 top에서 쓰셔도 무관합니다. 그럼 주의사항은 대충 이 정도로 해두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먼저 룬 설명입니다. 핵심 룬은 칼날비를 들어주세요. 피해 맛과 돌발 일격 중에선 내가 라인 유지력을 더 올리고 싶으면 피해 맛을 들어주시고, 유지력보다는 딜로 승부를 보실 거라면 돌발 일격을 들어주시면 돼요. 그 뒤에 룬은 사냥의 증표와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주세요. 굶주린 사냥꾼 말고도 뭐 끈질긴 사냥꾼이나 궁극의 사냥꾼을 드셔도 되지만 마스터이는 굶주린 사냥꾼과의 효율이 꽤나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굶주린 사냥꾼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조룬은 침착 승전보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는데, 침착을 들고 킬관여를 꼬박꼬박 해주신다면 mana가 늘어나서 마나무네의 패시브 덕분에 AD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사냥의 증표와 뭐 좋은 시너지를 내겠죠? 하지만 킬을 땄을 때 피가 차지는 않기 때문에 낮은 체력의 상태에서 역전이 자주 나오고 연속 킬에 특화되어 있는 마스터이에게는 솔직히 승전보가 더 잘 어울립니다. 흔히 다들 많이 보셔서 알고 계실 마스터이의 2, 3렙 킬각 때도 승전보가 있다면 그냥 뚜벅뚜벅 걸어놔도 상관없지만 침착을 들었다면 풀로 써야 되기도 합니다. 뭐 풀로 들어갔으면 죽겠죠? 나머지 전설 뭐뭐뭐 시리즈는 상대 조합을 보고 그렇게까지 강인함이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시면 민첩함을 드시고, 이거 한 번 걸리면 골로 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강인함을 들어주세요. 적응력 능력치는 공격속도, 공격력, 방어력 또는 마법저항력으로 고정입니다. 룬에 대한 설명은 뭐 이 정도가 다입니다. 스펠에 관해서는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이한 상대가 아닌 이상 라인전은 거의 이길 수가 있으니 점멸 점화가 고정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가끔 가다가 이기기 어려운 탑챔들이 내려왔을 때 탈진이나 들어보는 정도? 뭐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편합니다. 그럼 이제 이 강의? 공략의 핵심 템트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아이템은 원래 라인 마스터이와 동일합니다. 싸울 거면 도란검, 안 싸우고 버틸 거면 도란방패. 도저히 버틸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 한정으로 부패물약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전을 시작하신 뒤 킬을 따건 CS를 잘 챙기건 우리 팀 정글 바위게를 빼먹건 어떻게든 875원을 모아주세요. 그렇게 875원을 모으셨다면 집에 와서 마나무네의 하이템인 곡괭이를 사주세요. 만약 말렸거나 죽었거나 돈을 모으지 못했는데 집에 와버렸을 때는 그대로 롱 소드 사가지고 늘 하던 모랑트리로 가주시면 문제없습니다. 말렸을 때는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간단히 말하자면 이 템트리는 내가 라인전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상대들, 아니면 아예 킬이 나올 것 같지가 않다, 그럴 때 이 마나무네 템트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킬을 땄거나 등의 이유로 빨리 875원이 모였으면 귀환해서 템을 사주시고, 딱히 집에 안 가고 돈 좀 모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면 1700원 정도만 벌어서 귀환 후 연운과 곡괭이를 사주시면 됩니다. 돈이 좀 부족하면 그냥 도란검을 팔아도 됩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1코어 마나무네를 뽑으셨다면 2코어는 거의 고정으로 구인수로 올려주세요. 신발은 급하게 사실 필요는 없고 구인수까지 뽑고 돈에 여유가 좀 있으면 민탑이나 헤르메스 중에서 상대 조합 보고 골라서 가주세요. 3코어로는 마법사의 최후 마체를 가주시면 됩니다. 상대팀에 AP가 없거나 잘 못 커서 존재감이 없는데 그럴 때도 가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마이한테 마체는 방템이 아니라 딜템입니다. 마체에 달린 마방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평타에 달린 추가 마법 피해, 준수한 공속, 체력이 50% 이하로는 거의 안 떨어진다고 봐도 될 정도의 말이 안 되는 순간 피흡력, 이것 때문에 간다고 생각해주시면 편합니다. 나머지 4, 5코어로 가볼 만한 아이템으로는 모랑, 중무, 스테락, 얼심, 그 마나 오르는 마방템, 심연의 가면, 예. 그리고 또 상황 봐서 치명타 딜러가 많으면 란두인도 좋습니다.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어차피 마나무네가 무라마나로 업그레이드 되면 딜은 거의 충분하긴 할 텐데 만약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시면 모랑, 중무 같은 딜템을 올려주시고 딜은 충분한데 내 몸이 버티질 못한다 싶으면 얼심, 심연의 가면 같은 마나가 오르는 방템을 사주시면 됩니다. 둘 다 부족하다고 느끼면 하나는 딜템, 하나는 방템으로 가면 되겠죠? 언제나 템트리에 정답은 없으니 다들 화이팅! 그럼 또 남은 게 그래, 스킬 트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킬 트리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로 나뉩니다. 상대에 따라서 Q선마, W3렙, E선마로 나뉘는데요. 라인전 상대가 물몸이거나 그렇게 평타를 많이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알파 딜교를 자주 해야 되는 상대면 Q선마를 해주시고, 라인전 상대가 나보다 세서 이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걸 라는 생각이 드시거나 응 나만 때릴 거야 라면서 poking만 주구장창 해대는 상대라면 W선마를 해주세요. 상대가 탱탱하면 E선마 하면 됩니다. 대충 지금 생각나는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뭐 이 정도가 전부인 것 같네요. 뭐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2편 영상을 만들거나 제가 귀찮거나 다른 게임을 하러 가야 되면 답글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늘 하던 대로 총 정리를 해보자면 이 빌드는 top에서 써도 상관없지만 기왕이면 미드에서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top에는 강자들이 많아서 칼날비에 마나무네면 버티기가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룬은 칼날비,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의 승전보, 전설 민첩함 드시면 됩니다. 저 중에서 피해맛은 돌발일격으로, 승전보는 침착으로 바꾸셔도 무관합니다. 템트리는 1코어 마나무네, 2코어 구인수, 3코어 마최, 4코어 모랑, 5코어 탱템 하나 올리시면 좋습니다. 3코어까지는 고정이고 4코어, 5코어는 사실 마음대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신발은 공속신보다는 닌탑이나 헤르메스를 추천드리고 쿨감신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날비를 들고 왔어도 실수해서 일찍 솔킬을 따였거나 갱당해서 죽어서 곡괭이 살 돈도 부족하다면 마나무네 트리 말고 그대로 모랑 구인수 트리로 가주세요. 정밀적 룬을 들었으면 더 좋았기야 하겠지만 칼날비 모랑 구인수 마이가 망한 마나무네 마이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스킬은 평타 많이 치기 힘들면 Q선마, 내가 많이 맞는 거면 W선마, 평타 많이 칠 수 있으면 E선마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미드 칼날비 마나무네 마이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솔직히 탑마이보다 쓸만한 것 같은 느낌도 드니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들 사라바다.